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데이지, 너 살 빠졌어?
어? 티나?
야, 너 그러다 없어지겠어. Love you.
재밌다.
야, 너 그 얘기 들었어? 너 우리 학원 다니는 지우 알지?
어어, 요새 안 보이던데? 걔가 왜?
너 아직 그 얘기 못 들었구나. 지우가 심심해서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친구랑 말랑이 거래를 하게 됐대.
에? 그 늦은 시간에?
둘이 한창 말랑이 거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낙엽이 말랑이 거래판으로 떨어졌대.
아, 무서워. 우연이겠지.
그때 갑자기 말랑이 귀신 목소리가 들려왔대. 말랑이 거래?
말랑이 귀신이 어딨어?
게다가 귀신이 말랑이 거래? 이렇게 했다고? 말도 안 돼.
야, 그래도 끝까지 계속 들어보자.
그래.
그래서?
그 둘은 무서워서 거절을 누른 거야. 그때
누구 맘대로 거절하래?
귀신이 그렇게 말하면서 거절을 누른 지우 몸을 말랑말랑 말랑이로 만들어버렸대.
데이지 들었어? 말랑이 귀신이 말랑말랑 말랑이로 만들어버렸대. <laughs> 잠깐만, 데이지, 너 그럼 지금 귀신이야?
재밌겠는데?
갑자기 뭐가?
밤 12시에 말랑이 귀신과 말랑이 거래라니. 하, interesting. 흥미로워. 해볼만 하겠어.
데이지, 설마 저 말 믿는 거 아니지?
에이미, 우리도 해보자.
어?
믿자야 본전이잖아. 귀신이 안 나와도 방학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우리끼리 추억을 만드는 거야. 너무 좋지, 좋지? 파이팅! Love you!
데이지랑 12시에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하고 헤어졌는데, 이제 30분 뒤면 만나는데 나 너무 무서운데? 엄지야, 나 너무 무서운데 어떡해?
잠깐만, 엄지야, 강아지들은 귀신을 볼 수 있잖아. 너랑 같이 가면은 귀신 보면 너가 알려주지 않을까? 엄지야, 나랑 같이 갈래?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 어때? 좋다고? 알았어. <laughs> 그럼 출발이요.
좋아, 출발이요. 어? 엄지 포장을 해요. 엄지 출발하자.
뭐?
좋아, 가자, 에이미.
Go!
말랑이 귀신을 기다려라.
데이지, 으스스하다. 아무도 없어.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그런지 아무도 없고 완전 으스스해. 과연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말랑이 거래를 하면 말랑이 귀신이 나올 것인가?
기대된다. 엄지야, 어때? 여기에 귀신 있는 것 같아? 우리 바로 말랑이.
여기 악마 들어갔어! 악마 들어갔어! 왜 그래? 악마 들어갔어! 악마 들어갔어! 왜 그래? 악마 들어갔어?
아니, 나방, 나방.
너 친구야.
아니, 나방, 나방.
<laughs> 너 설마 벌레 무서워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내 친구들인데.
<laughs> 에이미, 근데 우리 아직 12시 안 됐단 말이야. 12시 되기 전까지 뭐하고 기다리지? 에이미, 우리 흔한 프렌즈 채널에 댓글이 달렸어.
댓글이?
놀이터에 대한 괴담을 실험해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
때마침?
때마침?
우연찮게?
많이 달렸더라고. 놀이터에 대한 호기심 우리가 한번 해결해보는 거 어떨까?
완전 재밌겠다.
자, 댓글 읽어드릴게요. 자, 댓글 읽을게요. 놀이터 괴담에 대한 호기심들입니다. 에이미 뭐해? 여기 앉아. 자, 읽을게요.
데이지 빨리 읽어줘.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백다영님이에요. 제발 시흥은행동 우리 미린더 퍼스트 406동 놀이터에서 2021년 12월 15일 아침 12시 15분에 놀아주세요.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자, 다음입니다.
데이지 빨리 해야 돼.
이거 진짜 유명한 놀이터 괴담이에요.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귀신이 보인대요. 오, 에이미 왜 그러고 있어?
나 지금 못 나가.
못 나가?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괜찮아?
괜찮아.
아, 듣긴 들은 거야?
아니, 뭐라 그랬어?
이거 진짜 유명한 거야. 놀이터에서 밤 12시에 놀이기구 사진을 찍으면 귀신이 찍힌대.
말도 안 돼.
되게 유명한 댓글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요, 밤 12시에.
다 밤 12시네?
밤 12시야. 밤 12시에 그네 앞에서 넌 귀신이야. 아, 간지러워. 뭐야. 아, 내 머리카락이었어.
데이지, 씻어. 안 씻어?
안 씻었구나.
너네 집에서 잠복해 있느라고. 밤 12시에 그네 앞에서 넌 귀신이야, 넌 귀신이야, 넌 귀신이야 외치면 그네가 저절로 움직인대요.
말도 안 돼.
일단 해보면 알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호기심은요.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을 19번 타면 귀신이 나온대요. 한번 저희가 실험해볼게요. 야! 자, 그러면 놀이기구에서 지금부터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에이미씨, 저부터 찍어주세요. 왜 그래? 귀신 나왔어?
배경화면 봤어. 귀신이야. 핑크 귀신.
에이미, 농담이지?
데이지야?
나야.
너무 예뻐서 못 알아봤잖아.
내가 오디션 봤을 때잖아. 너 말이 좀 심하네. 너 핸드폰도 내가 찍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 내가 찍어줄게. 놀랬잖아, 에이미.
너무 예뻐서 놀랬어?
서봐, 찍어줄게.
알았어.
아, 깜짝 놀랐는데 찍어줄게.
몇 시야?
이제 12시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찍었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사진. 어?
어? 어? 밤 12시에 놀이터 기구들을 하나씩 사진을 찍으니까
귀신이 아니라 여신이 나온다. <laughs> 호기심 해결. 자, 그럼 다음 호기심으로 넘어간다. 야! 자, 이번 놀이터 괴담은 그네 괴담이에요. 그네에서 넌 귀신이야, 넌 귀신이야, 넌 귀신이야 외치면 그네가 저절로 움직인대요.
밤 12시에?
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눈 감고 한번 해보세요.
가만히 있으면 되지. 넌 귀신이야. 넌 귀신이야. 무서워. 귀신 있는 것 같아. 넌 귀신이야. 귀신이 미는 건가? 뭐지? 움직인다, 움직여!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근데 이 악취는 뭐지? 하수구 냄새. 아, 악령의 냄새인 건가? 귀신이 트름한 건가? 이게 무슨 냄새지? 데이지 짱 신기하다. 진짜 움직여. 데이지, 내 말 듣고 있어? 데이지가 바람 분 거였다고.
아, 에이미, 놀랬지? 내가 너 놀래키려고 바람으로 불었어. 아, 근데 에이미, 뭐? 악마의 냄새?
데이지, 너 입냄새였구나.
에이미, 말이 좀 심하네.
아? 으아!
야! 다음 놀이터 괴담입니다. 놀이터에서 밤 12시에 미끄럼틀을 19번 타면 미끄럼틀에서 귀신이 나온대요.
아, 근데 19번 타면 귀신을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왜?
막 이렇게.
힘들어서? <laughs>
아, 나 미끄럼틀에 관련된 거 나도 하나 아는 거 있는데.
뭐?
밤 12시에 미끄럼틀 타면 현실 세계로 못 돌아오는 사람도 있대.
거짓말!
이렇게 타고 여기서 사라진 거야.
진짜?
어.
아, 무서워. 그러면 에이미 화이팅!
어? 뭐라고?
화이팅!
내가? 내가 왜?
너가 애시잖아.
아, 그래, 오케이. 이걸 실험하면 둘 중에 하나야. 19번 타고 귀신을 보던가 내가 없어지던가.
하지만 내가 없어지는 것보단 나아.
뭐?
아니, 잘못. <laughs> 농담이야, 에이미. 에이미, 화이팅!
아? 화이팅! 19번?
여러분, 시작!
오케이. 도전!
어때? 어때?
어, 재밌는데?
재밌어? 세 번. 에이미 세 번이야. 16번 남았어. 귀신 보이는 것 같아?
아, 데이지. 아, 귀신 살짝 보이는 건데 그만하면 안 돼?
아니야, 나도 남았어.
아, 보인다. 어, 보여. 저기 보여. 어, 실험 끝. 실험 끝.
A few moments later.
데이지, 드디어 마지막이야. 아, 힘들어.
에이미, 마지막 19번째야.
간다!
어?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없었어! 에이미!
힝 속았지? 나 여기 있지롱.
에이미! 어? 정답! 소금쟁이!
뭐?
에이미, 에이미 괜찮아?
다리가 후들거려.
호기심 해결. 밤 12시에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19번 타면 소금쟁이가 나온다.
근데 데이지, 우리 12시 놀이터에 관련된 공포괴담은 싹 다 해본 것 같은데 집에 가면 되나?
어? 그렇지. 잠깐만. 우리가 이것 때문에 온 게 아닌데?
어, 놀이터에 왜 왔더라?
뭐더라? 아, 말랑이 귀신. 아,
그것 때문에 우리 여기 왔지?
몇 시야? 12시 30분이야.
12시에 말랑이 거래는 안 하고 다른 걸 해버렸네?
설마 에이미 귀신 무서워서 시간 끈 거 아니지?
아, 뭔 소리야.
자, 어쨌든 그래도 12시 반이라도 할 건 해야겠죠?
말랑이 거래?
그래.
아, 뭐 귀신도 안 나오지. 12시 반인데, 맞지? <laughs>
야! 하, 나와라. 없지?
데이지 무서워?
안 무섭지.
데이지 그럼 우리 밤 12시 반에 놀이터에서 말랑이 거래.
말랑이 거. <laughs> 요건 잘했네.
<laughs>
말랑이 거래. <laughs> 이거.
그냥 하자.
그냥. <laughs> 자, 에이미 씨 먼저 말랑이 내세요.
<laughs> 저는 짠! 투명 Pop it.
Pop it.
짜잔.
그럼 저는 해바라기 Pop it.
우와, 이거 팔찌야? 우와.
팔찌로도 되는 거야. 엄청 좋은 거야.
나 수락.
에이미 씨, 밤 12시에도 여전히 양심이 없으시네요. 이거 팔찌도 되는 건 팔찌. 추가, 추가.
오케이, 그럼 나 이거 새로 생긴 거거든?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말랑이야. <laughs>
오케이, 됐지?
글쎄. 갑자기 바람이.
빨리 눌러.
지금 이거 뭐야?
네가 <laughs> 몸을 떨어서 같이 떨리고 있는 거야.
아이, 이거 풀이 뭐냐고?
아, 우연이겠지.
우연이겠지?
근데 데이지, 여기서 우리가 거절을 누르면 말랑이 귀신이 우리를 말랑말랑 말랑이로 만들어 버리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돼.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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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말랑이 귀신, 에이미 말랑이 다 가져가시고 에이미만 말랑이 되게 해주세요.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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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나만 말랑이 되게 해달라고?
<laughs> 에이미, 농담이지. 여기 지금 말랑이 귀신이 어디 있어?
그러네? 우리 말랑이 안 됐어!
그냥 말랑살이야. <laughs> 농담, 농담. <laughs>
아니, 말랑이 귀신부터 놀이터 12시 계단까지 싹 다 미신이네. <laughs>
진짜 미신이 없는 얘기하고 있어, 진짜. 배고프다, 에이미. 빨리 가자, 이제.
데이지, 보통 졸려라고 하는 게 맞지 않아?
어?
너 하품까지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빨리 가자, 에이미. 아, 그나저나 걔네 뭐야? 우리 교실에서 말랑이 귀신 얘기한 애들.
아, 맞아, 맞아.
걔네 때문에 여기 온 거 아니야.
갑자기 진짜 우리 교실에서 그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진짜 나도 오기 싫었는데 사실 데이지가 나 끌고 가... 어?
에이미, 우리 반에서 그 말랑이 귀신 얘기한 학생 두 명이지.
어? 두 명.
아, 소름 돋아. 근데 잘 생각해봐. 학원에서 우리 반의 학생은 너랑 나랑 두 명이잖아. 아, 귀신이었어. 걔네가 귀신이었어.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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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모든 건 다 귀신의 계략이었어.
아, 역시 귀신한테 홀린 거였어.
이거 말랑이 귀신 아니야? 아, 무서워!
너무 무섭지? <laughs> 사실 농담이지롱. 지우는 가족끼리 여행 간 거였어. 너 속은 거 아니지?
아, 뭐야. 당연히 안 속았지. 그런 거에 속는 바보들이 어딨냐? 근데 여기 어디야? 우리 교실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초등학교 5학년 반으로 들어왔네? 우리는 6학년인데.
야야야, 잘못 들어왔어. 나가자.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